예, 안녕하십니까. MoonSong IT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미리 제가 일주일 전에 예고를 했고요. 여러분들한테 공개 문제라고 해가지고 70회 예상 문제를 공개를 했고요. 그 예상 문제를 이제 세 가지 타입으로 제가 분류를 했습니다. 점선형, 대칭형, 비대칭형으로. 그래서 제가 공개된 문제가 1번의 점선형 문제를 가지고, 점선형은 뭐 일정한 패턴을 보기보다는 실제 그 문제가 반복되는 그 사이클 타임을 찾고 그것을 반복하게 하는 게 더 중요하죠. 그래서 이런 점선형은 우리가 그 주로 그 사이클 타임을 잡을 때 0.1초가 초과된 초는 저는 잡지 않고요. 어차피 구간을 이용하는 게 이렇게 명확하기 때문에, 시작과 끝이 명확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40 하는 이런 식으로 타이머를 4초를 잡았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사이클 타임이죠. 잘 보시면 4초짜리입니다. 4초짜리가 위에서 PLC를 향해서 점선형으로 증가를 하다가 다시 PLA 쪽으로 반대로 이렇게 점등이 되는, 여기서 다시 반복하는 이런 형태거든요. 그래서 점선형이 최근에 어떻게 진화를 했냐면은, 어떤 패턴이 반복하고 있을 때 그때 눌러지는 시그널을 기억했다가 그 시그널을 일종의 이제 시그널의 변형을 눌러지는 타임에 그 단계에 변형을 주고 다시 계속 이어지는 그런 모습으로 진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반영해서 제가 만든 문제고요. 1초 간격으로 점등하고요. 푸시버튼 B를 누르는 순간 바로 전 단계 램프가 점등이 되면서 다시 그 점등을 반복한다는 거죠. 푸시버튼 B는 반복해서 누를 수 있고요. 푸시버튼 C를 누르면 즉시 램프가 소등된다 이거요. 뭐 이번에는 제가 예상하기를 그 전제 조건이 아마 이 세 개가 다 포함되는, 그러니까 select switch BC도 이번에는 분명히 select switch 세 번째 문제도 어떤 역할을 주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문제를 살펴보면요. 기본적으로 전제 조건 세 개가 이런 조건이 됐을 때 문제 1의 시작이고요. 푸시버튼 A를 눌렀다 뗐을 때 M1이 자기유지가 됐을 때 4초짜리 사이클 타임을 이렇게 반복을 하죠. 반복을 하는 거고요. M1이 켜져 있다는 상태는 이게 점등이 어떤 패턴의 점등이 시작되고 있다는 뜻이니까 이 밑으로 푸시버튼 B가 내려오는 게 맞습니다. 여기 전제 조건이 이게 점등이 됐다는 전제 조건이니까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푸시버튼 B로 상승 엣지 신호를 누르게 되면 10으로 나누고 10으로 곱하는, 이거는 사이클 타임은 40을 잡았기 때문에 굳이 add 1을 해주지 않아도 됩니다. 빼기 10을 이제 해주면은 앞 단계로 돌아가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4초짜리 사이클에서 36이라는 타이머를 진행하고 있다면 나누면 3이 될 거고요. 그죠? 나누면 3이 될 거고 곱해서 다시 30에서 뒤에 있는 0.6초는 제거가 될 거고 다시 그 30에서 10을 빼면 앞전 단계의 사이클 타임으로 20으로 환원, 약 2초로 환원이 되겠죠. 2초로. 그런데 이런 경우에 가끔 0보다 적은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0과 10 사이를 통과하고 있을 때 눌러버리면은 나누고 빼고 하면 0이 될 거고, 그 다음에 거기서 마이너스 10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10이 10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10이 발생하게 되죠. 그런 경우에는 내가 보기에는 2단계의 전 단계라면 2단계가 되겠죠. 그래서 3초 단계로 강제로 무브를 시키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2단계가 아니라면 기존에 계산된 D0 값을 가지고 T0에다가 다시 원위치, T0에다 원위치를 하면 전 단계로 1초가 빠진 단계로 다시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초기화는 뭐 간단한 거고요. 이런 경우는 저는 10, 초 단위를 그 0.1초를 증가를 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자, 작거나 같다 3 이 심볼을 썼다는 것도 이 등호가 포함된 그 명령어를 썼다는 거. 그러니까 정확히 따지면 1과 10 사이가 되겠죠. 1과 10 사이가 됐을 때 PLA와 PLE가 켜지고 다시 11과 20 사이에 두 점등이 되고 마지막 21과 31에 PLC가 되고 그 다음에 4초 31과 40 사이에 갈 때 다시 PLD를 켜지고 또 그 다음에 이쪽으로 반복하겠죠. 다시 결국은 이 사이클 타임을 X로 점등되는 이 사이클 타임을 반복하게 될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사이클 타임 잡는 구간을 이렇게 이렇게 잡아야 된다는 거. 여기가 한 구간이라는 거. 보이시죠? 사이클 타임 이렇게 한 구간으로 보이시죠? 그래서 푸시 버튼을 눌렀을 때 이게 지금 제 사이클 타임은 2초를 지나가는 구간에서 눌렀기 다시 1초로 환원한 케이스고요. 자, 이것은 push button C로 언제든지 눌러서 정지할 수 있다는 거고 다시 스타트를 했고요. 이런 기본적인 묵시적인 리셋은 필요 없네요. Push button C를 눌렀을 때만 정지를 하고 계속 반복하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문제인데 그렇게 동작을 하는지 한번 시뮬레이션 해볼게요.
Select switch A가 눌러졌을 때 푸시 버튼 A를 눌렀다 떼면 위에서 가운데를 향해서 초 단위로 다시 이쪽으로 다시 가운데로 이런 점등을 반복하는데, 그때 푸시 버튼 B를 누르게 되면 바로 전 단계로 다시 돌아가는 거죠. 전 단계로 돌아와서 그 점멸 형태를 반복을 하고요. 누르는 순간 전 단계로 돌아가죠. 전 단계로 돌아가는 이런 루틴을 수행하면 될 것 같고요. 진행하다가 푸시 버튼 C로 초기화할 수 있죠. 이렇게 초기화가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이런 점등이 진행되고 있을 때 select switch C까지도 초기화에 관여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점선형의 예상문제 1번 문제를 풀어봤고요. 두 번째 대칭형인데요. 기존 이미 기출 문제에서는 삼각형, 피라미드 형태의 삼각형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 역삼각형 문제를 냈고요. 좀 달라진 게 있다면 여기도 마찬가지 select switch C까지 전제 조건에 합류한다는 거. 그래서 푸시 버튼 A를 눌렀다 떼는 negative에서 램프 A부터 점등을 밑으로 램프 E 쪽으로 하고요. 소등은 반대쪽으로 램프 E에서부터 램프 A 쪽으로 반대쪽으로 소등을 하는 케이스죠. 그래서 이런 그 대칭형들은 제가 여기 그림에 이렇게 표시돼 있죠. 어떤 형태로 해야 되는지. 제일 먼저 TON on timer delay로 시작을 했다가 누르는 순간 off timer delay로 바뀌고 출력은 병렬로 된다는 도식 형태로 그 공식을 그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그 cycle time이 정확히 멈추는 시점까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0.1초를 초과한 더한 이 41 이런 형태로 0.1초를 더한 그 cycle time을 쓴다는 걸 유의하시고요. 이 패턴은 이미 기출문제에서 봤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보면은 전제 조건이 3개가 다 포함이 된 거고요. 그랬을 때 푸시 버튼 A를 누르면은 이런 자기유지 M1 값을 자기유지하고 0.1초를 더한 41을 cycle time으로 갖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간격이 여기서 여기까지를 계산하면은 이게 4초짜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전제 조건, 이 타이머가 돌고 있는 조건 하에서 푸시 버튼 B를 누르게 되면 M2로 set이 되고 M2는 얘를 막아버리죠. 더 이상 타이머가 푸시 버튼 B를 누르자마자 T0로 시작되는 on delay 타이머는 스톱을 합니다. 그 순간에 T0가 가지고 있는 값을 10으로 나누고 다시 그 값을 10을 곱해서 플러스 1을 만들면 진행되는 그 타임이 예를 들어서 39라면 최종적으로 31이라는 T off를 돌아야 될 타이머 값이 산출이 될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여기서는 이런 기법을 썼어요. 이게 묵시적 리셋을 해줘야 되는 거죠. 중간에 어떤 시그널이 없어도 바로 지금 푸시 버튼 A를 눌러서 다시 시작을 하는 것 보면 이 사이클이 끝나면은 리셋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시점을 어떻게 잡냐면 M2가 눌러졌다는 얘기는 M2, T off가 진행되고 있다는 뜻이고 T off가 진행되고 있다는 뜻은 뭔가 점등이 돼 있었다는 뜻이고요. 점등이 돼 있었다는 뜻이고 그 점등 중에서 맨 마지막에 꺼지는 점등이 뭔가를 찾는 거예요. 맨 마지막에 꺼지는 점등이 뭐죠? PLA가 꺼지는 거죠. 점등이 됐다는 조건 하에서 맨 마지막에 꺼지는 점등이 off가 되면 여기에서 출력이 나가죠. ON이 돼 있는 상태에서는 PLA가 출력이 안 나갑니다. 그때 PLA가 꺼졌을 때 출력이 나간다는 이 비접점, 그때 리셋 신호가 나간다는 거. 예, 보시면 초기와 비슷하고요. 그래서 출력은 병렬로 된다고 그랬습니다. 제가 이쪽에 모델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출력은 이렇게 병렬로 등호가 같아지고 얘는 이 TO는 off 타이머라는 거, 얘는 on 타이머, 얘는 off 타이머 이렇게 하면 깔끔해집니다. 그리고 숫자는 등호를 포함하지 않았기 때문에 0과 10, 20, 30 이렇게 떨어지는 숫자를 쓰면 되고요. PLA부터 이렇게 점등을 하는지 시뮬레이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elect switch A가 선택이 돼 있다는 가정하에요. 제일 먼저 푸시버튼 A를 눌렀다 떼면 위에서부터 점등을 시작하죠. 이게 정상적인 거고요. 푸시버튼 B를 누르자마자 아래서부터 소등을 시작합니다. 이건 극히 정상적인 사이클이고요. 눌렀다 떼서 점등을 시작하고 있는데 언제든지 소등 신호를 눌러서 더 이상 점등을 진행하지 않고 소등으로 바로 진행할 수 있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또 누르자마자 점등을 시작하는데요. 푸시버튼 C를 눌러서 초기화가 가능하고요. 점등을 시작했는데요. 전제 조건에 사이클 타임이 select switch 위치가 바뀌면 바로 소등으로 리셋이 됩니다.
이 정도는 우리가 그 기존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그 패턴의 공식을 그대로 적용하면 뭐 숫자 하나 틀리지 않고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출력의 위치만, 출력의 이 0과 10의 이런 그 등호의 위치만 조정하면 얼마든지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고요. 이런 패턴은 그냥 외워도 대칭형은 어떤 명령어를 하나도 변경하지 않고도 충분히 쓸 수 있다는 것을 네 번에 걸쳐서 검증을 했고요. 마지막 그 1번 타입의 비대칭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대칭 문제의 특징은 점등이 되는 순서와 소등이 되는 순서가 방향이 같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특히 얘는 PL C부터 점등이 돼서 PLA 쪽으로 이 방향으로 점등이 되고요. 소등도 같은 방향으로 PLC부터 소등이 돼서 PLA 쪽으로 소등이 되는 그런 문제였고요. 그래서 이미 그 push button B를 눌러서 언제든지 스톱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는 또 push button C를 눌러서 초기화할 수 있다는 거, 이런 부분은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전자조건이 세 개를 다 select 세 개를 다 반영을 해줘야 돼서 예, 이런 타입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공식적으로 시작은 TMR, 예, TON on delay time하고 아주 유사한데 얘는 그 자기 값을 유지하면서 스톱을 시킬 수가 있죠. On delay time는 스톱하는 순간 리셋이 되는 특징이 있고요. TMR은 스톱하면 자기 값을 가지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특징을 충분히 활용할 거고요. 물론 여기도 이런 그 대칭형, 비대칭형은 간격이, 이 스톱하는 간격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0.1초를 플러스 해갖고 예, 비교 연산자에 참고를 합니다. 저는 0.1초를 더했다는 거. 그래서 일단 조건이 점등이 됐다는 조건이죠. 점등이 조건 하에서 스톱도 누를 수 있는 거고요. 똑같이 10으로 곱해서 나눠서 10% 곱하고요. 2를 더한 값을 가지고 됐다면은 이 순서에 리셋하는 거 초기화해서 TMR의 증가를 막고 있고요. M2가 된 상태에서 이제 그 여기서 산출된 눌러진 그 순간의 값을 가지고 on delay timer를 돌리는 TMR과 TON에 돌리고요. 결국은 이런 초기화 출력은 직렬로 발생합니다. 직렬로. 등호를 뺐기 때문에 20보다 21, 0과 1, 1 사이 이런 식으로 반대편 등호가 발생한다는 거. 이건 공식 그대로 제가 설명드린 공식 그대로 대칭형과 비대칭형은 공식 그대로 쓰면 문제 풀이가 굉장히 쉬워진다고 그랬습니다.
Select 스위치 A가 선택된 상태에서 푸시 버튼 A를 눌렀다 떼면 램프 C부터 A 쪽으로 점등을 하고요. 푸시 버튼 B를 누르자마자 안쪽에서 다시 바깥쪽으로 소등이 되는 이런 형태고요. 점등이 시작되고 있을 때 소등이 바로 될 수 있고요. 점등이 시작됐는데 푸시 버튼 C로 초기화할 수 있고요. 점등이 시작됐는데 Select 스위치 C도 초기화에 관여한다고 그랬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일에 이런 그 대칭형만 나온다면 뭐 전혀 걱정할 게 없겠는데, 그 점선형이 지금 많이 변형이 돼서 문제가 출제될 것 같은 예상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1번 문제는 여기까지 풀고요. 다음 영상에서 2번 타입의 문제를, 세 문제를 풀이 과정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